서울의 어느 겨울, 찬바람이 거세게 몰아치는 거리에서 김재현 38은 무겁고 지친 발걸음을 내딛고 있었다. 그가 걸어가던 길은 차가운 공기와 소음 속에서 무채색으로 변해버린 거리였다. 그의 손에는 비에 젖어 얼어붙은 어린 아들의 손이 놓여 있었다. 김민주 10, 그 작은 손이 아버지의 거친 손을 꼭 쥐고 있었다. 작은 손톱 끝이 파랗게 변해가며 아버지를 의지했지만 두 사람의 표정은 무겁고 침울했다. 재현은 아무 말 없이 발걸음을 계속 옮겼고 민주는 그저 작은 눈을 깜빡이며 차가운 바람을 맞았다. 아빠, 너무 추워. 민주의 목소리는 떨리며 힘없이 속삭였다. 그는 고개를 들어 아버지의 얼굴을 올려다보았지만 그 눈빛은 더 이상 그가 알고 있던 따뜻한 눈빛이 아니었다. 재현은 아들의 눈을 피하며 그저 고개를 숙였다. 고통스럽고 괴로운 표정이었지만 그는 말없이 계속 걸어갔다. 그렇게 김재현은 눈에 띄게 지친 걸음으로 앞으로 나아갔다. 그의 마음속에는 이미 아무리 노력해도 해결되지 않는 상황에 대한 깊은 절망감이 자리를 잡고 있었다. 그의 딸 김미란 12번은 두 명의 동생을 돌보느라 한동안 고생을 해왔고 그 고된 일상이 지친 몸을 더욱더 피로하게 만들었다. 마른 손끝과 얼굴에 남은 상처는 그녀의 고통을 말해주고 있었다. 그러나 그녀는 불평하지 않았다. 아버지와 동생들을 지켜봐야 한다는 책임감이 그를 버티게 했다. 그러나 그녀 역시 속으로는 힘이 들었다. 저녁이 되면 더 이상 가족 모두를 지킬 수 없다는 두려움이 마음속에서 자꾸 커져갔다. 그들은 서울의 한 낡은 건물 근처에서 작은 집을 빌려 살고 있었다. 그 집은 곧 무너질 것만 같은 곳이었다. 벽에 금이 가 있고 창문은 고장이 나서 겨울바람이 그대로 통과했다. 그러나 재현은 이곳에서 살아남기 위해 애썼다. 그는 매일 밤마다 더 많이 일을 했고 낮에는 새 아이를 돌보며 시간에 쫓기듯 살아갔다. 그들에게는 빵 한 조각, 따뜻한 밥 한 그릇이 얼마나 소중한지 그 무엇보다도 알았다. 그래서 매일 그들은 서로를 바라보며 힘을 냈다. 하지만 오늘은 달랐다. 재현은 거리를 걷다 멈춰서며 아이들을 뒤돌아보았다. 그곳은 세련된 상점들이 줄지어 있는 거리였다. 금속성으로 빛나는 간판과 멋진 옷을 입은 사람들의 모습은 그들에게는 너무도 멀게만 느껴졌다. 재현은 그 자리를 떠날 수 없었다. 그의 마음속에는 한 가지 큰 생각이 자리 잡고 있었다. 우리는 이곳에서 살아남을 수 있을까? 그의 손은 아들의 손을 더 단단히 쥐었다. 그가 느끼는 것은 끊임없이 밀려오는 차가운 바람과 싸워야 한다는 두려움이었다. 그때 한 여성의 목소리가 들렸다.
혹시 추우세요? 재현은 깜짝 놀라며 고개를 들었다. 그가 본 것은 서울에서 가장 유명한 사업가 전슬아였다. 슬아는 유명한 패션 브랜드를 운영하는 CEO였다. 그녀는 미소를 지으며 길가에 서 있는 세 사람을 바라보고 있었다. 재현은 놀라서 말도 못하고 서 있었다. 슬아는 차가운 날씨에 불구하고 자신을 지나쳐가는 사람들에게 다가갔다. 그리고 그들은 상상도 못할 제안을 받게 된다. 서울 강남의 번화한 거리. 차가운 바람이 거리를 가로지르며 한기 가득한 공기가 사람들의 얼굴을 스치고 지나갔다. 김재현은 발걸음을 멈추고 주변을 둘러보았다. 그가 서 있는 자리는 화려한 간판과 반짝이는 조명이 가득한 상점들로 둘러싸여 있었다. 너무나 화려하고 고급스러운 공간이었지만 그곳은 그들이 사는 세계와는 너무도 다른 곳이었다. 재현은 자신이 이곳에 서 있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다. 그가 돌아본 것은 이 거리를 걷고 있는 사람들이 입고 있는 옷, 들고 있는 가방, 차량의 크기와 상관없이 너무나도 멀고도 다른 삶이었다. 그는 긴 숨을 내쉬며 주변 사람들의 표정을 지켜보았다. 모두가 바쁘게 걸어가며 각자의 세계에 빠져 있었다. 그들은 하나같이 표정에 여유가 있었다. 어떤 사람은 친구와 웃으며 이야기하고 또 다른 사람은 고급스러운 쇼핑백을 들고 가게로 들어갔다. 그들 중 아무도 그가 아끼고 사랑하는 가족이 이렇게 추위에 떨고 있다는 사실을 알지 못할 것이다. 아니, 알기나 할까? 이 거리는 그들에게는 다른 세계의 일일 뿐, 그들의 삶은 그저 지나치는 풍경일 뿐이다. 아빠, 저기 봐, 너무 멋져. 김민주가 작은 목소리로 아버지에게 말했다. 그는 겨울옷을 입은 사람들이 입고 있는 따뜻하고 고급스러운 의상들을 보며 동경하는 눈빛을 보였다. 그 목소리가 듣기 좋지만 재현은 대답하지 않았다. 그의 마음속은 복잡하게 얽혀 있었다. 그는 아들의 작은 손을 꼭 잡고 다시 걸음을 옮겼다. 그가 떠나려는 거리에서 나가고 싶은 마음은 있었지만 그의 발걸음은 그대로 멈췄다. 거기에는 뭐라고 설명할 수 없는 허망한 느낌이 들었기 때문이다. 어쩌면 그는 이 거리에서 살아가고 있는 사람들이 얼마나 평온한 삶을 살고 있는지를 느끼면서 그런 삶을 그리워했는지도 모른다. 미란아, 우리도 그런 삶을 살 수 있을까? 미란은 길게 한숨을 쉬며 답했다. 그럴 수 있으면 좋겠죠. 그녀는 아버지의 눈을 피해 바라보았다. 미란은 오늘도 그저 참아내는 삶을 살아가고 있었다. 그녀의 눈에는 작은 상처들이 보였다. 상처는 단지 겉으로 보이는 것뿐 그 속에 담긴 이야기는 그녀만이 알 수 있었다. 매일 저녁 집에 돌아가면 그 힘겨운 하루가 끝났다고 느끼면서도 마음 한 구석에서는 계속해서 고통이 스며들었다. 학교와 집을 오가며 그녀는 여러 가지 고난을 겪고 있었다. 하지만 이제 그 고난을 넘어서 더 큰 그림을 그릴 수 있는 자신감을 찾고 싶었지만 현실은 너무나도 차갑고 냉정했다. 이때 김민주는 재현의 손을 쥐며 말했다. 아빠, 우리도 저렇게 멋진 옷을 입을 수 있을까요? 그의 작은 손은 여전히 차가운 바람에 떨고 있었다. 하지만 그의 눈에는 따뜻한 빛이 번졌다. 그 빛은 그가 희망을 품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듯했다. 재현은 잠시 생각에 잠겼다. 그리고 작은 목소리로 답했다. 민주야, 우리는 우리 힘으로 살아가야 해. 언젠가는 우리가 원하는 대로 살 수 있을 거야. 하지만 그 말은 그에게도 진심인지 그저 자기 위안을 위한 말인지 확신할 수 없었다. 그는 자신이 말한 대로 될 수 있을지 아니면 그저 이 거리를 지나가며 계속해 꿈을 꾸는 존재일 뿐일지 알 수 없었다. 그들은 그저 살아가기 위해 끊임없이 거리를 걸어갔다. 그들이 머물고 있는 곳은 이 세상의 한 구석, 그들에게는 아무도 손을 내밀지 않는 곳이었다. 이 거리를 지나가며 그들은 언젠가는 저 멀리 보이는 빛을 향해 나아가고자 했지만 그 빛이 과연 자신들에게 손을 내밀어 줄지 아니면 여전히 그들만의 그림자 속에 갇혀 있을지 아무도 알 수 없었다. 자유 알 수 없었다. 그리고 그들이 걸어가는 길은 끝없이 추운 바람과 함께 계속될 뿐이었다. 강남의 번화한 거리에서 김재현 가족은 잠시 멈춰섰다. 겨울의 차가운 바람이 그들을 에워쌌고 김민주는 손을 쥐고 있는 아버지의 손끝을 문지르며 떨고 있었다. 그 순간 재현의 눈에 띈 한 여성. 그녀는 길을 걷다가 잠시 멈춰서서 그들의 모습에 시선을 고정했다. 그 여성은 평범하지 않았다. 잘 차려입은 옷에 우아한 표정을 지은 그녀는 주변의 다른 사람들과는 분명 다른 도드라진 분위기를 풍기고 있었다. 그 누구도 그 여자가 어떤 사람인지 몰랐지만 그 순간 재현은 그녀가 자신들에게 다가올 운명의 인물일 수 있다는 직감이 들었다. 여성은 조용히 걸어 다가와 그들 앞에 멈췄다. 그녀의 얼굴에는 다정함과 동시에 뭔가 결단력 있는 표정이 담겨 있었다. 여기서 이렇게 서 있는 건 너무 춥지 않나요? 여성의 목소리는 차가운 공기 속에서도 따뜻함을 담고 있었다. 재현은 당황스러웠지만 그녀의 눈빛을 피할 수 없었다. 예, 그렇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괜찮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떨리지 않으려 했지만 그의 표정에서는 피로와 고통이 숨길 수 없이 드러나 있었다. 여성은 잠시 그의 얼굴을 바라보았다. 그 얼굴에는 삶의 무게가 묻어 있었고 그 무게를 짊어진 사람의 눈빛에서 나온 피로감이 있었다. 그녀는 이내 미소를 지으며 말을 이었다. 저는 전슬아라고 합니다. 당신들처럼 어려운 상황에 처한 분들을 도와주고 싶습니다. 전슬아, 바로 이 여성이 서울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패션 브랜드의 CEO라는 사실을 재현은 그때서야 깨달았다. 그녀는 왜 하필 자신들에게 다가온 것일까? 왜 이 길을 지나가다가 그들을 본 것일까?
재현은 그 물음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다. 슬아는 그녀의 이름을 밝히고는 잠시 침묵을 지켰다. 그 표정에는 복잡한 감정이 서려 있었다. 저도 한때는 여러분처럼 힘든 시간을 보냈습니다. 이 자리에 있는 것도 우연이 아니에요. 그녀의 말은 그저 상처를 덜어놓는 것이 아니었다. 그녀의 목소리 속에서 그 누구보다 강한 의지와 결단력이 묻어났다. 재현은 순간적으로 그녀의 이야기를 듣고 싶었지만 동시에 그것을 들으면 마음이 더 무거워질 것 같은 느낌이 들었다. 당신들에게 제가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면 얼마든지 도와드리고 싶습니다. 하지만 도와주는 것이 부담이 될 수도 있다는 걸 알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길을 가는 데 있어 저는 함께하고 싶습니다. 슬아는 그렇게 말을 마친 후 잠시 고요한 침묵이 흘렀다. 그 말에 재현은 얼어붙은 마음으로 대답을 찾을 수 없었다. 하지만 이내 그의 눈은 그녀를 다시 바라보았다. 그들의 삶은 아직도 길고도 험난할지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기 때문이다. 김민주는 어리둥절한 표정으로 그녀를 바라보았다. 그럼 우리가 도와줄 수 있다는 건가요? 그녀의 순수한 질문에 슬아는 미소를 지었다. 네, 도와주고 싶습니다. 그러나 그 도움을 받으려면 여러분이 무엇을 할 수 있을지, 무엇을 바라는지 먼저 생각해 보아야 해요. 그녀는 그들에게 문을 열어주기 전에 자신이 겪었던 고통과 역경을 솔직하게 이야기했다. 한때 그녀는 가난한 가정에서 자라면서 꿈을 꿀 수 없었던 시간들을 보냈다. 그러나 그 꿈을 이루기 위한 길은 결코 쉽지 않았고, 결국 그녀는 자신의 힘으로 그 어려움을 극복했다. 슬아는 고통을 알고 있었기에 이제 다른 이들이 그 고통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돕고 싶다는 마음을 간직하고 있었다. 전슬아는 김재현 가족을 고급 레스토랑의 따뜻한 테이블로 초대했다. 그들이 가는 길은 다른 사람들에게는 그저 일상일 수 있는 사치스러운 거리였지만 김재현에게는 그곳이 너무나도 멀게만 느껴졌다. 그는 고급스러운 문을 지나며 자신이 이 자리에 있다는 사실을 믿을 수 없었다. 이건 꿈인 걸까? 재현은 속으로 생각했다. 그동안 삶에 쫓기며 살았던 그가 이제 이곳에 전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들이 찾는 이곳에 와 있다는 사실이 믿기지 않았다. 하지만 그것은 꿈이 아니었다. 그는 실제로 이곳에 있었고 그의 가족도 함께 있었다. 그들은 자리에 앉아 차가운 공기를 피할 수 있었다. 하지만 재현의 마음은 여전히 차가운 바람에 휘말려 있었다. 그가 앉은 자리에 놓인 고급스러운 식사는 그의 눈에 그렇게 맛있게 보이지 않았다. 아니, 그의 입맛에 맞지 않았다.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가 지금 이 자리에 앉아 있다는 사실이었고 그것은 아직도 그에게 큰 부담으로 다가왔다. 그는 생각했다. 내가 이 자리에 앉을 자격이 있을까? 그가 겪어온 수많은 고통이 떠오르며 마음속에서 자신을 자책했다. 슬아는 그들을 보며 미소를 지었다. 그녀의 미소는 따뜻하고 진심이 느껴졌다. 그러나 그 미소 속에는 여전히 깊은 고민이 깃들어 있었다. 오늘 이렇게 저희 레스토랑에 오신 이유는 단지 식사를 함께하기 위해서만은 아니죠.
저는 여러분이 힘든 시간을 겪고 있는 것을 보고 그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했습니다. 그녀는 말을 이어갔다. 저는 그 어려운 시간을 겪은 사람들을 돕는 일이 제 인생의 목표가 되었습니다. 여러분이 겪고 있는 고통을 보고 저는 제 인생을 되돌아보았습니다. 그리고 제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을 깨달았죠. 바로 사람을 돕는 일입니다. 재현은 잠시 말없이 그녀의 말을 듣고 있었다. 그는 그동안 자신과 가족의 고통을 숨기기 위해 애썼고 지금까지 누구에게도 자신들의 어려운 상황을 털어놓지 않았다. 하지만 슬아의 말은 그의 마음속 깊은 곳을 건드렸다. 당신도 나처럼 힘든 시간을 겪었습니까? 재현은 묻고 싶었지만 그 질문을 입 밖으로 내지 못했다. 그 대신 그는 슬아를 응시하며 생각했다. 저렇게 말하는 사람을 처음 봤다. 과연 이 여자는 무엇을 원하고 왜 우리에게 이렇게 손을 내밀고 있는 걸까? 슬아는 잠시 침묵을 지킨 후 재현의 눈을 바라보며 말했다. 제가 제안하는 것은 단순한 일이 아닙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일자리를 제안하고 그들의 삶을 바꿀 기회를 제공하려고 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단순한 돈이 아니라 여러분 스스로의 미래를 위한 기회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저는 그 선택을 여러분이 진지하게 생각해 보기를 바랍니다. 그녀의 목소리에는 진지함과 함께 강한 결단력이 담겨 있었다. 그녀는 단지 물질적인 도움을 주고자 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삶을 근본적으로 변화시키고 싶어 했다. 재현은 그 말을 듣고 혼란스러워졌다. 그는 자신이 이 기회를 받아들일 자격이 있는지, 그리고 그것이 정말로 가족에게 도움이 될 것인지 고민했다. 이 기회가 과연 우리에게 진정한 변화를 가져올까? 아니면 단지 또 다른 고통을 추가하는 것일까? 그 질문은 그의 마음속에서 끊임없이 맴돌았다. 그가 경험한 모든 고통과 실패가 떠오르며 그는 쉽게 결정을 내릴 수 없었다. 김미란은 조용히 말문을 열었다. 그럼 우리가 정말 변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바라는 삶을 살 수 있을까요? 미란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다. 그녀의 눈빛 속에는 희망과 두려움이 엇갈리고 있었다. 그녀는 작은 손을 쥐며 자신도 모르게 눈물이 고였지만 이를 참으며 아버지의 결정을 기다렸다. 슬아는 미란을 바라보며 미소를 지었다. 우리는 모두 변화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 변화는 스스로 선택해야만 합니다. 내가 드릴 수 있는 것은 단지 기회일 뿐 나머지는 여러분이 어떻게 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그녀의 말은 여전히 깊은 의미를 담고 있었다. 재현은 잠시 침묵했다. 그의 마음속에서 여러 가지 생각이 교차했다. 그는 이 기회를 받아들여야 할지 아니면 그냥 떠나야 할지 모르겠지만 한 가지는 분명했다. 이 선택이 그들의 삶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칠지는 그 누구도 알 수 없었다. 그날 밤 김재현은 집으로 돌아가면서도 머릿속에서 전슬아의 말이 떠나지 않았다.
레스토랑에서 그가 느꼈던 무겁고 복잡한 감정들은 여전히 그를 괴롭혔다. 슬아가 제시한 그 기회는 매력적이었다. 그녀는 단지 직장 하나를 제공하는 것이 아니었다. 그녀는 재현과 그의 가족에게 새로운 삶의 기회를 준다고 했고, 그 기회는 아마도 그들이 벗어나지 못한 고통에서 탈출할 수 있는 길일지도 모른다고 했다. 하지만 재현은 그 기회가 너무 값비싸게 느껴졌다. 그는 그것이 진정으로 가족을 위한 좋은 선택일지 아니면 그들을 더 깊은 절망으로 몰고 갈지 확신할 수 없었다. 그날 밤 재현은 가족과 함께 저녁을 먹고 있었다. 미란과 민주는 이미 몇 번이고 슬아가 제안한 기회를 받아들이자고 했지만 재현은 그들의 희망적인 말에도 여전히 의심을 품고 있었다. 그는 딸에게 이렇게 말했다. 너희는 너무 쉽게 생각하는 것 같아. 우리가 과연 그런 큰 변화에 적응할 수 있을까? 이런 기회를 받아들이면 우리에게 진정한 변화가 올까? 미라는 잠시 말을 잇지 못하고 아버지를 바라보았다. 그녀의 눈에선 두려움과 희망이 동시에 반짝였다. 그녀는 아버지의 말을 이해하고 싶었지만 자신도 모르게 더 나은 삶을 갈망하고 있었다. 그녀는 결국 입을 열었다. 아빠, 그래도 우리가 지금보다 나아질 수 있다면, 조금이라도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다면 그게 왜 안 될까요? 그 말에 재현은 잠시 고개를 숙였다. 아내와 자식들을 바라보며 그는 지금까지의 삶이 얼마나 고통스러웠는지를 느꼈다. 그가 받은 상처와 실패의 경험은 그가 결정을 내리기 어렵게 만들었다. 내가 그런 기회를 받아들이면 정말 그들이 행복해질까? 아니면 우리가 또 다른 고통을 겪게 될까? 재현은 깊은 생각에 빠졌다. 그가 자주 떠올렸던 생각이었다. 고통을 피하고 싶었지만 그 고통 속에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 알지 못했다. 그의 마음속에서 큰 갈등이 일었다. 그는 너무 많은 꿈을 꾸었고, 그러나 그 꿈이 깨졌을 때의 아픔을 알고 있었다. 재현은 다시 한번 자식들에게 말했다. 이 기회는 우리에게 진정한 기회일 수 있을까? 그것이 우리를 더 행복하게 만들어줄까? 그의 말은 그가 얼마나 불안해하고 있는지를 잘 보여주고 있었다. 그들은 이제 무엇을 해야 할까? 그들에게 이 기회는 축복일까? 아니면 함정일까? 미라는 슬픔이 가득한 얼굴로 아버지를 바라보았다. 아빠, 이 기회를 잡지 않으면 우리는 영원히 이 자리에 머물게 될 거예요. 우리가 기회를 놓치면 우리에게 남은 건 또 다른 절망뿐일 거예요. 하지만 만약 우리가 그 기회를 잡으면 우리 삶이 변할 수도 있잖아요. 미라는 울먹이며 그렇게 말했다. 그녀의 눈물은 그동안 쌓였던 모든 고통과 희망을 담고 있었다. 그녀는 정말로 바뀌고 싶었다. 그녀는 정말로 더 나은 삶을 원했다. 그리고 그 기회가 바로 그녀가 기다려온 변화의 순간이라고 믿고 있었다.
하지만 재현은 여전히 망설였다. 너희가 말하는 대로 만약 이 기회가 정말로 우리에게 변화를 가져온다면 그럴 수도 있겠지만 그게 과연 우리가 원한 삶일까? 그가 묻고 싶었던 것은 이 기회를 받아들이는 것이 진정으로 가족을 위한 결정일까 하는 것이었다. 그는 선택을 해야 했지만 그 선택이 그들을 어디로 이끌지 알 수 없었다. 그는 마음속에서 큰 갈등을 느끼며 생각했다. 이 기회가 진짜 행복으로 이어질까? 그날 밤 김재현은 잠을 이루지 못했다. 마음속에서 계속해서 선택의 갈림길을 떠올리며 뒤척였다. 그가 내린 결론은 결국 다음날 아침이 되어야 알 수 있을 것이다. 그는 자신의 마음속 깊은 곳에서 그 선택이 그의 가족에게 진정으로 행복을 가져올 것인지 아니면 또 다른 고통을 불러일으킬 것인지 확인할 수 없었다. 그리고 그 선택이 무엇이든 그들의 삶은 이제 새로운 방향으로 나아가야 했다. 다음 날 아침 김재현은 집에서 떠나기 전 마음속 깊은 곳에서 갈등을 느끼며 창밖을 바라보았다. 서울의 거리는 여전히 차갑고 바쁜 모습이었다. 하지만 그의 마음속은 그 어느 때보다 차가웠다. 전슬아가 제시한 기회가 그를 흔들었다. 그는 그 기회를 받아들여야 할지 아니면 그 기회가 결국 또 다른 속임수일지 확신할 수 없었다. 어쩌면 그 기회는 너무 좋게 들리지만 그 뒤에는 감당할 수 없는 대가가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그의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다. 집 안에서는 아이들의 목소리가 들려왔다. 미란과 민주가 아침을 준비하는 소리, 그들이 즐겁게 웃고 떠드는 소리는 재현에게 짧은 순간의 평화를 안겨주었다. 하지만 그 평화는 곧 사라지고 다시 갈등과 혼란의 파도가 밀려왔다. 이 기회를 받아들이면 우리 가족은 정말 행복해질 수 있을까? 그는 다시 한번 자신에게 묻고 있었다. 어젯밤 가족과 함께 나눈 대화에서 그가 받은 불안과 혼란은 그날 아침에도 여전히 그를 짓누르고 있었다. 재현은 마음속으로 자신에게 이렇게 말했다. 혹시 우리가 기회를 놓친다면 또 다시 절망 속에서 살아가야 할까? 하지만 그 기회를 받아들이는 것이 정말로 우리에게 축복이 될까? 그의 머릿속에서는 수많은 질문들이 떠오르며 혼란스러웠다. 그동안의 삶에서 그는 언제나 결정을 내리는데 어려움을 겪어왔다. 삶의 무게가 그를 짓누르고 결국 그의 선택이 옳을지 그른지를 알 수 없었다. 그가 일어나려고 했을 때 미란이 들어왔다. 아빠, 괜찮아요? 오늘 그 얘기 하시던 것 때문에 마음이 복잡한 것 같아요. 미란은 아버지의 표정을 보고 그가 아직도 마음속으로 갈등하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었다. 재현은 딸의 눈을 바라보며 잠시 말이 없었다. 미란아, 너희가 말하는 대로 우리가 그 기회를 받아들여야 할까? 재현의 목소리는 낮고 떨렸다. 그는 정말로 그 기회가 가족을 위한 최선의 선택이 될지 확신할 수 없었다. 미란은 잠시 생각한 후 우리가 이 기회를 받으면 정말 다른 삶을 살 수 있을 거예요, 아빠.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우리 가족은 그렇게 행복해질 거예요.
미란의 말 속에는 진심이 담겨 있었다. 그녀는 그 기회를 받아들여야 한다고 믿고 있었다. 그렇지만 우리가 그 기회를 받아들이면 정말로 우리가 원하는 삶을 살 수 있을까요? 또 다른 고통을 겪게 될지도 모른다는 불안이 있어요. 재현은 다시 말하며 그의 마음속 깊은 불안을 숨기지 못했다. 그때 김민주가 조용히 문을 열며 들어왔다. 아빠, 혹시 우리가 그 기회를 받지 않으면 우리가 정말 나아질 수 있을까요? 그냥 이렇게 계속 살면서 계속 아프고 힘들게 살아가야 할까요? 민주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다. 그녀는 아버지에게 큰 기대를 걸고 있었지만 그 기회를 받아들일지 말지에 대한 확신이 없었다. 민주도 마찬가지였다. 그 기회를 받으면 우리가 바라는 삶을 살 수 있을까요? 그녀의 눈빛은 불안함과 희망을 동시에 담고 있었다. 재현은 잠시 침묵했다. 그는 두 아이의 질문을 받아들이며 그들의 기대와 희망을 느낄 수 있었다. 그러나 그 기회를 받아들이면 자신과 가족이 정말로 변화할 수 있을지에 대한 확신이 없었다. 그동안 겪어온 고통과 실망은 그를 더욱 불안하게 만들었고 그는 여전히 그 선택이 옳은지 그른지 알 수 없었다. 이 선택이 정말로 우리를 행복하게 만들까? 아니면 또 다른 고통을 겪게 할까? 그는 다시 한번 자신의 마음을 돌리고 아이들의 눈을 바라보았다. 그는 깊은 숨을 들이쉬고 마지막으로 말했다. 오늘 이 기회를 받아들일지 아니면 거절할지 결정해야 한다. 그러나 무엇을 선택하든 우리 가족이 함께 이 길을 걸어가야 한다는 것은 변하지 않는다. 그 말에 미란과 민주는 서로를 바라보았다. 그들은 아버지의 선택을 존중하며 그 선택이 무엇이든 그들을 지지하겠다고 다짐했다. 재현은 여전히 망설였다. 그러나 그는 그동안의 고통을 떠올리며 이 선택이 가족에게 정말로 행복을 가져다 줄 것인지 고민했다. 그날 저녁 김재현은 그동안의 고뇌와 갈등을 뒤로 한 채 가족과 함께 길을 떠났다. 미란과 민주가 잠시 아버지를 바라보았다. 그들의 얼굴에는 아버지가 내릴 결정을 궁금해하는 표정이 가득했다. 재현은 마음속으로 여러 번 결정을 내리려 했지만 결국 그는 그 선택을 내리기 전 더 많은 시간을 갖기로 했다. 그들은 어느 때보다도 고요한 밤거리를 걸어가며 서로에게 질문을 던졌다. 우리 정말 이 기회를 놓쳐도 괜찮을까? 아니면 이 길을 선택하면 끝까지 갈 수 있을까? 미란은 길게 한숨을 쉬며 말했다. 아빠, 그 기회를 놓치면 우리는 계속 이렇게 살아야만 해요. 우리 가족이 조금이라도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는 기회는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우리가 이 기회를 놓친다면 더 이상 다시 올 기회는 없을지도 몰라요. 그녀의 목소리에는 절박함이 담겨 있었다. 미란은 이미 그 기회를 받아들이지 않으면 가족의 삶이 더 이상 변화할 수 없다고 믿고 있었다. 민주는 조용히 아버지를 바라보며 말했다. 하지만 아빠, 만약 그 기회를 받아들이면 정말 우리가 원하는 삶을 살 수 있을까요?
그 기회가 우리를 정말 행복하게 만들어줄까요? 민주도 여전히 불안과 두려움 속에 있었다. 그녀는 아버지가 내릴 선택이 자신들에게 큰 영향을 미칠 것이라는 걸 잘 알고 있었다. 그들의 미래가 아버지의 결단에 달려 있다는 생각에 마음이 무거웠다. 재현은 조용히 두 아이를 바라보았다. 그들의 눈에는 희망과 불안이 섞여 있었다. 그들이 느끼고 있는 두려움과 불확실함을 그대로 이해할 수 있었다. 그 순간 재현은 잠시 멈춰섰다. 눈앞에 펼쳐진 서울의 거리는 그가 이곳에 와서 느꼈던 고통을 고스란히 떠올리게 했다. 차가운 바람이 얼굴을 스쳤고 그의 심장은 여전히 두려움과 갈등으로 가득 차 있었다. 우리는 이 기회를 받아들여야 할까? 아니면 그냥 우리대로 살아야 할까? 재현은 다시 한번 자신에게 묻고 있었다. 그는 여전히 그 기회가 그들을 행복하게 만들지 아니면 또 다른 실패로 돌아갈지 확신할 수 없었다. 그 기회는 너무 좋게 들렸지만 그 뒤에 숨겨진 고통이 무엇일지 알 수 없었다. 없었던 바나 내가 선택을 잘못하면 우리 가족은 또 다른 절망에 빠지게 될 거야. 재현의 마음속에는 그런 두려움이 계속해서 떠올랐다. 그 순간 미란이 조용히 말했다. 아빠, 저는 우리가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다는 걸 믿어요. 우리가 기회를 놓치면 다시는 그런 기회를 얻지 못할 거예요. 미란의 목소리에는 결단력이 느껴졌다. 그녀는 아버지가 선택할 길이 맞다고 믿고 있었다. 그러나 재현은 여전히 그 선택이 옳은지 그른지 확신할 수 없었다. 그들은 길을 계속 걸었다. 서울의 불빛이 그들을 비추고 차가운 바람이 그들의 얼굴을 스쳤다. 재현은 그 길을 따라가며 마음속으로 결정을 내릴 순간을 기다렸다. 그러나 그 결정을 내리기가 너무나 어려웠다. 그는 그동안의 고통을 떠올리며 이 선택이 진정으로 그들을 행복하게 만들 것인지 아니면 또 다른 고통을 부를 것인지 두려워했다.